AnkerSoundcoreLiberty4NC의 무선 노이즈 캔슬링 이어버드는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음질로 유명합니다. 특히 AdaptiveANC 이 점 영은 귀와 환경에 실시간으로 적응하여 최대 구십팔 점 오 퍼센트의 소음을 차단합니다. 또한 십일 밀리미터 드라이버와 고해상도 무선 오디오 LDAC 기술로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HearID 이 점 영으로 개인화된 음질 설정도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열 시간, 케이스와 함께 최대 쉰 시간 사용 가능하며 다른 충전으로 십 분 충전 시 네 시간 재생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디자인은 가볍고 편안하며 IPX four 방수 등급으로 일상생활에 적합합니다. 통화 품질은 여섯 개의 마이크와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선명하게 유지되며 바람 소음 감소 옵션도 포함됩니다. AnkerSoundcoreLiberty4NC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이어버드로 노이즈 canceling, 음질, 배터리 수명, 편의성 면에서 우수합니다. 댓글 링크로 후기를 꼭 확인해보세요.